저희 어디 가고 있는 거죠, 여러분?
종로에 갑니다.
충무로요?
종로, 종로요.
종로.
종로에
왜 가는 거죠?
그 저희 목게터 선생님 남동생분의 목게터 선생님 도와주세요.
동생분의 탈모약을 사러 갑니다.
아, 너무
탈, 뭐라고? 탈모약, 탈모약이요?
네.
그렇다고 하네요. 근데 원래 동생분이 탈모가 좀 심하신가요?
그, 그 뭐야. 엄마 쪽이 있어요.
아,
아,
제 동생도 전혀 진짜 그럴 거라고 전혀 일도 예상 못 했는데.
전혀 그럴 거라고 예상을. 근데 저도, 저도 그러니까. 저도 밀리고 있고.
저도.
아니, 원장님만 봐도 그렇잖아요.
음.
원장님이 밀릴 거라고 생각 안 하잖아, 아무도. 근데 원장님 지금 M자 슬슬 밀리고 있다니까요. 아무튼 그래서 저기 뭐야, 모케터님께서 탈모인들이 자주 가는 성지라고, 얼마나 성지인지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.
어디가
고고싱.
얼마나 싼지, 얼마나
성지예요? 근데 그 성지가 왜 성지인 거예요?
싸서요.
싸서요?
네.
저렴해서
아, 얼마 정도 저렴한데요?
동네보다
동네?
어 그냥 본인
동네 그냥 일반 약국.
일반, 일반
아, 일반 약국보다?
사시는 일반 약국보다 맞아.
제가 찾아본 거는 만 오천 원이 싸단 사람도 있었어요. 한 씨디리 만 오천 원 싸다고. 그런 걸 봤어요, 게시물을.
아, 그래요?
음.
쩐다.
그래서 얼마나 싼지 진짜 한번 보러 가봅시다.
레고.
레고.
레고 레고. 혹시 그 동생분?
어, 아니?
진짜 전화 왔어요.
어? 뭐라고?
동생한테 전화 온 거 아니야?
왜, 왜, 왜 택배 왜? 어, 그럼 가지셔도 되겠는데?
지금 모케터님 통화하시는 분이 그 저희가 처방전을 들고 사러 가는 약의 주인공이신가요?
아, 그럼 그, 그 서로, 그, 알겠어.
아닐 것 같은데?
일단 알겠어. 끊어. 어, 탈모는 좀 어때요? 어, 뿌리고 있어? 하, 효과 있어?
블레이드 러너에 나올 법한 등장인물.
없어?
초조한 손가락.
있는 거 같아?
뭐가? 뭐가 효과가 없대?
아, 요새 먹는 약은? 아, 먹는 약은 아직 안 먹고? 아, 알았어, 알았어. 다음 주 사러 가자, 그러면. 어, 어, 알았어.
저런.
어? 아, 근데 나 지금 약 지으러 가거든? 아, 모르겠다. 일단, 일단, <laughs> 알겠어. 뿅. 어? 아, 형들, 형들은 잘 먹고 있어.
끝나지 않.
<laughs> 모케터님의 첫째 남동생과 둘째 남동생도 탈모라고
어,
탈모인가요?
하셔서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.
어. 정수려. 야, 야, 이러고, 이러고 웃으면서 얘기하면 안 돼. 큰일 나. 그러다가 네가 당해. 어?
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? 나 너무 걱정돼.
어.
어? 야, 모르겠어. 모르겠어. 일단, 일단 알겠어. 너의 그걸 티엠아이를 자꾸 나한테 저기 하지 마.
아니, 저기 모케터님이 너무 웃고 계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실상은 웃지 마! 이러면서 막 웃고 계신데.
알았어. 그래, 알았어. 뒷머리라도 잘 간수하고 있어.
웃으시면 어떡해요. 눈물이 나네 진짜 내가.
아, 알았어, 끊어.
이런저런 사연으로 인해 저희가 종로를 가고 있습니다. 형들 왜?
저런.
형들 왜요? 형들은
형들 중에 한 명이 정, <clears throat> 정수리가 비어서 자기는 아직 정수리는 안 비었다.
네,
내 회, 희망 회로는 남아있다.
그렇게 이야기를 하셨군요.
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아, 근데 예방이 되게 중요하니까.
저런
미녹시딜을 바르고 있는데 효과가 좀 효과가 있는 것 같다.
효과가 별로 없어 보이신데요?
아직 잘 모르지만 왠지 조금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.
미녹시딜 바른 지 얼마나 되셨죠?
미녹시딜 바른 지 아, 얼마나 됐지? 한 여름부터 바르, 올 여름부터 바르기 시작했으면
음, 근데 되게 길게들 보시니까 원래.
근처 편하신 데서 세워주세요.
어, 여기 뭐 아무 데서나 세워주셔도.
어디 어디?
네, 여기서 내릴게요.
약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
근데 여기 광고 전광판도 있고 신기하고 앞에는 그 앞에는 광장시장이 있습니다. 광장시장에 들려서 맛있는 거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육회 맛있고 빈대떡 맛있어요. 저도 먹어봤는데. 들어가 보십시다. 저희 모두 가보십시다.
바로 옆에 약국 있어요.
어디 어디? 아, 그렇구나. 약국 바로 옆에 약국이 있습니다. 여기 십사 번 출입구입니다. 십사 번 출입구. 종오는 무슨 뜻일까? 종로 오가?
종로 오.
아, 그렇구나. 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
저희 근데 이거 프로페시아 원하시면 다른 거 대체 가능하시면 돼요. 이걸로 하시면은
아, 뭔가 표가 있어.
사만 칠천 원이에요.
아, 네네네.
아, 그리고 저희 이십사 티 포장이 없어서 팔십사 티를 열어서 네 판 드릴 건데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아요.
네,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.
만약에 다른 걸로 대체하신다고 하시면 음,
대체가 무슨 얘기예요?
성분 함량이 만 팔천이백 원이 되거든요. 성분 함량이 동일해서 원하시면 대처가 가능하세요.
네. 이거 표 한 번만 찍어봐 주세요. 이게 뭐야? 아,
이거 뭐지? 그 카피야?
카피약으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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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일단은 알겠습니다. 무슨 약국이죠? 이거, 이거지.
약국입니다.
아, 이렇게.
일곱 개씩 네 판에서 스물여덟 개고요. 봉투 넣을까요?
네, 넣어주세요.
신기하다. 나 이렇게 처음 봤어. 감사합니다. 근데 궁금한데 얘네 왜 이렇게 생겼어요? 이렇게 막 비어 있어요, 중간이?
이게 일곱 개여서요. 그러니까 보통 열 판이잖아요.
음.
근데 이거는 주 단위로 해가지고 이게 딱 한 달치.
아, 주 단위로.
감사합니다. 여기 혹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탈모약 같은 것도 있어요?
한시대 마이녹실 먹는 거요.
네, 그런 건 어디인지 혹시 다 몰라요? 가격대 어떻게 돼요?
이게 세 달 치고 팔만 원이고요.
네.
그러면 네 달 치고 구만 오천 원.
아,
성분은 두 개 다 동일해.
보통 여성분들이 판시딜 많이 먹는 것 같던데
이제 처방을 받아서 잘 쓰시는 건 이제 남성분들이니까 여성분들은 이렇게 효모로 된 거.
효모로 된 걸 주로 먹게 되는구나. 나도 판시딜 먹어야 돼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처방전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사면 돼요. 안쪽으로 들어가야 된다고. 사람들 다 해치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.
신원성 오만 구천구백사십 원이요. 서명해 주세요. 서명 좀만 더 길게 해주세요. 약견표 가지고 여기 앉아 계세요.
처방전 내 처방전 드렸나? 정신이 하나도 없네.
세 번 정도 먹으면
네.
약도 한 주시고요. 이거는 대신 가지러 오신 건가요?
있나요? 네네.
네. 이거는 프로페시아 스물여덟 알이에요.
네.
이거 뭐 이거 드실 줄 아시겠죠? 근데 이제 보통 한 석 달은 드셔야지 효과가 나와요, 이런 약은.
네네.
네.
네.
그리고 여자랑 애들은 뭐 안, 뭐 만지지도 못하는 약이에요.
네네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히 가세요.
이, 이거는 그냥 드리고 가면 되는 건가요?
예, 이거는 저희 보관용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 이거 내가 빨리 확 찍 했네. 되게 오래됐어요. 그 이거.
아, 아, 약이 없어요? 아. 아,
이거 저희가 없어요, 이게.
아, 이거 이거 처방 안 하시는구나. 아.
저희 그럼 어디로 가요?
병원 근처로 한번 가보죠. 저쪽 의원 끼고 있는 밑에 약국 있죠?
병원 근처?
아.
처방 되는지부터 물어볼까?
계좌번호 앞에가 어떻게 돼요? 아, 그 옛날 건데 진짜. 아, 그러시면은 어, 가려 몇 통 필요하세요? 네 통. 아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좌번호 새로 보내드릴 계좌번호가 바뀌었어요.
대신 사러.
네, 그리고 제가 새로 보내드릴 테니까 사모님 약 있나요? 몇 개죠? 테니까 어, 계좌번호 확인하시고 주소만 주소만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.
드려요?
여기도 탈모 이런 거 있어.
어디 어디? 발모 촉진 있어.
어, 있어, 있어.
어, 있다.
네.
관리 전 관리 후.
이거는 <laughs> 이거 약간 <laughs> 약간 어, 의심이 약간 되는.
밝기 밝기 조절한 거 아니야? 네.
스물여덟 개거든요.
네, 네.
스물한 개하고 스물여덟 개.
그 영향이 많습니다.
아, 네.
쓸개에서 담즙 생성이 안 되면은
누가 드실라고?
이거 저희 이분의 동생이 <laughs>
남동생이야. <laughs>
대신 사러 왔어요.
그 우선은 가료를 복용해 보시고 그게 만약에 가시지 않으면은.
여기가 이렇게 A, A 약국은 처음에 갔던 데인데 그 소포장된 게 없다고 괜찮으시냐고 여쭤보고 이렇게 괜찮다고 하니까 이렇게 주셨고, 그리고 아마 프로페시아 처방전 보고 필요하다고 했더니 다른 표 같은 걸 주시면서 그 다른 조제약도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뭐 유도를 했었고, 여기는 사만 칠천 원. 그리고 두 번째 갔던 데가 저희 그 B 약국인데 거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포장된 애를 주셨고, 그리고 좀 사람이 많았고 너무 많았고, 그래서 처방전 있는 사람들이 가는 거는 그러니까 살려고 하면 바로 앞에 줄 설 필요 없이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따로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보시면 되고, 가격은 사만 구천팔백사십 원. 근데 약간 좀 불친절하셨고 조금, 조금 더럽고 좀 그랬어요. 그리고 세 번째 여기는 유명한 데는 아닌데 그냥 막 여러 군데 들어가 보다가 처방전 받아서 해주시는 데 찾았는데 건너편에 있었고 이렇게 막 잘라서 주셨어요. 별다른 복약 설명이나 이런 건 없으셨고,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오만 원. 결국 가격은 결국에는 여기 A 첫 번째 갔던 데가 제일 싸네요.
에이.
여긴 병원도 깨끗하고 친절하셨고 가격도 좀 저렴하셨고 저렴하셨고 저렴했고 일단은 그렇습니다.
이거 한번 까볼까요?
잠깐만요.
아, 그게 다르겠다. 근데 이렇게 된 데에서 이거를 이 여러 번 사실 드신 분들은 알 수도 있겠으나 이 복약 지도랑 처방에 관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들어가 있는 게 좋긴 좋을 텐데요.
아, 아, 음.
그쵸? 양이 다른 것 같네. 그래, 그런가요, 실제로? 떡볶이? 빈대떡은? 빈대떡 유명한 데가 원래 없죠?
자체를 크게
떡 너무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한 번도 안 먹었어, 태어나서.
또 일 차 가요. 빨리 빨리. 지갑 지갑. 카드 결제돼요?
물이 의외로 엄청 시원한데?
마약 김밥.
한, 한 먹어볼까?
다들 드셔보세요.
음, 음.
마약 김밥.
음.
아, 실장님이 진짜, 아, 실장님이 되게 버러지처럼 쳐다봤어.
유튜버, 프로 유튜버.
아니야, 안 그랬어요.
와.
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. 일 앞접시 됐어. 다 드십시오.
드세요.
와, 섞어주세요.
아, 섞어.
우리 너무 깨악깨악 이런데. 아, 예, 빈대떡 스틸. 뭔가 오빠가 먹으니까 맛있어 보여.